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마릴리를 해볼게요. 이번 밸런스 패치로 마릴리의 아쿠아테일이 버프를 받고 체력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쿠아테일로 상대 뚝배기 깨보도록 할게요. 그럼 랭겜 달려봅시다. 자, 조금 더 딱딱해지고 조금 더 강력해진 마릴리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용한 마릴리 진입 물건은 초점 렌즈, 기합의 머리띠, 맹공덤벨 이렇게 세 가지를 착용하고 있고요. 맹공덤벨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스택을 먼저 쌓아야겠죠. 근데 초반에 마릴리가 스택 쌓기가 좀 쉽지 않은데 너무 욕심부리지 않겠습니다. 좀 간단하게만 조금만 쌓고 일단 1stack. 아, 피카츄가 방어로 오네. 이러면 위험하다. 이러면 이거 A판만 먹어주고 튑니다. 제발 도망쳐. 아, 저 레트 진짜 저거 까다로워. 야, 도망쳐. 일단 도망쳐. 오케이, 기띠로 살았죠? 아우, 말통만 저리 가시고요. 자, 체력 회복하고 이제 A팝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우리 야도란이 먹었고요. 일단 1stack밖에 못 쌓았는데 괜찮아. 이게 마릴리가 초반에 스택 쌓기가 쉽지가 않은 포켓몬이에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하나씩. 자, 피카츄 빠지면은 스택 쌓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안 빠지냐? 절대 안 빠지네. 제발 빠져라. 가라 피카츄. 가라. 어이씨, 작전 변경. 모크나이퍼 친다. Let's go. 그렇지. 그렇지. 플러스 파워 키고 들어가. 들어가는 척 하면서 골루키. 골, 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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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휴, 다행. 자, 장렬하게 전사하면 되겠죠? 바이. 괜찮아. 우리 팀이 비킨 먹을 수 있게 몸빵 해줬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다시 전장으로 뛰어가는 마릴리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모크나이퍼? 아, 저거 좀, 저 poking하면 힘드니까 일단 빠져주고. 괴력몬? 일로와. 근육몬 일로와. 1대1은 내가 강력하다고. 잠깐만. 야, 죽어라. 죽어. 야, 잠깐. 내가 죽었네? 이게 한 방에 죽어, 이게? 와, 이게 삭제당한다고? 마릴리 HP buff 먹어가지고 조금 버틸 수 있을 줄 알았지만 한 방에 그냥 순식간에 삭제돼버렸죠? 예, 마릴리 버프 이후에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 판 하고 있는데 초반만 잘 풀리면 할만하고 초반에 말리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말리더라고요. 근데 마릴리 특징이긴 한데 이게 초반에만 잘 스택 쌓고 잘 이게 성장을 해서 싸우면은 괜찮은 포켓몬인 것 같아요. 예, 잠깐만, 이거 근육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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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는 거냐? 일로와. 이번엔 안 진다. 근육몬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혼날라고. 일단은 싸우는 척 하면서 스택 한번 쌓고 3stack인가? 근육몬, 야, 일단 아쿠아테일 배워줍니다. 오케이, 좋아. 아쿠아테일 때려줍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쿠아테일 이 자식이. 이번에 아쿠아테일 딜이 좀 버프가 먹었죠? 그래가지고 조금 더 강력한 아쿠아테일이 되었습니다. 아쿠아테일 버프 전에도 몇 번 했었는데 꽤 재밌었거든요? 이거 먹을 수 있냐? 아, 다 뺏겼죠? 큰 거라도 먹자. 큰 거라도! 아, 이거 뺏겼네. 괜찮아. 1대1? 1대1 할만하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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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딜 보소? 레벨 차이가 나는데도 딜이 저렇게 많이 박히네? 타격감 개쩌는데? 아쿠아테일 타격감이 왠지 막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스택 쌓고.
한 5stack? 4stack? 뭐 기억이 안 나네? 스택을 쌓았습니다. 이 정도면 풀 스택 쌓은 것 같은데? 아, 좋아. 갈가부기 우리 팀 먹어줬죠? 내가 이제 망나뇽이랑 모크나이퍼가 우리 팀이기 때문에 막타력이 좋다는 판단이 서서 그냥 안 내려갔어요. 좀 늦기도 했었고. 오케이, 모크나이퍼 잘한다. 자, 일단 로토무까지 먹어주면 우리가 아주 승기를 잡아버리죠? 로토무 잡아주고요. 이제 궁을 배워야 되는데 마릴리 궁이 또 괜찮거든요? 마릴리 궁이 괜찮아가지고 쓸만합니다. 피카츄? 일단 기다려. 일단 궁부터 쌓고 온다. 너 딱 기다려라. 자, 궁 배워주면은 이제 궁 배우는 순간부터 상대 주력 딜러 위주로 궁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마릴리가 궁이 또 빨리 차는 포켓몬이어가지고 이게 교전할 때마다 상대 주력 딜러를 궁으로 박으면 괜찮거든요. 모크나이퍼 나왔죠? 저 모크나이퍼 제 이제 궁으로 박겠습니다. 살짝 물의 파동으로 근접하고 궁으로 씁니다. 그렇지, 너 딱 걸렸다. 아쿠아테일 1, 2, 3. 나이스. 개꿀이죠? 개쎄. 와, 이거 아쿠아테일 한 콤보에 그냥 죽어버리네. 피카츄 너도 일로와. 하나, 자, 둘, 셋. 아, 이게 안 맞네. 야, 피카츄 너 계속 덤빈다? 하나, 둘, 잘 가라 임마 자식아. 개세죠? <laughs> 개세죠? 아, 모크나이퍼 또 왔어? 잠깐만, 이거 레벨 차이 있으니까 해볼만 하거든요. 하나, 둘, 셋. 어차피 못 도망쳐. 계속 들어가. 야, 싸워 싸워. 맞다이 또 괜찮아, 할만 하거든요. 컷. 컷이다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이 혼날라고 말이야. 와, 이 앉은 자리에서 3kill 했죠? 앉은 자리에서 3kill 개꿀. 마릴리 1대1 개 최강. 아, 플러스 파워 함께라면 두렵지가 않지. 이게 물의 파동이 이동기로 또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동을 하면서 접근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자, 벌써 궁은 거의 다 찼고요. 우리 팀이 이제 골대 밀어주고 있는데 상대가 저렇게 뭉쳐있으면 솔직히 힘드니까 망나뇽이랑 같이 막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가부기. 갈가부기 또 도와줄게요. 망나뇽이랑 같이. 자, 1, 2, 3. 이렇게 나이스. 피해주고. 괴력몬 이 자식 일로와. 괴력몬 때 궁 박습니다. 괴력몬 궁 일로 와 자식아. 하나, 둘, 셋, 뻥. 하나, 둘, 컷. 피카츄 셋, 컷. 나이스. 와, 2100 딜 들어왔어. 대박 사건. 야, 잠깐만, 뭐 너도 안 무섭다. 지금 엄청 세거든. 일로 와 자식아. 세 번째 타. 그렇지. 여기서 누웠어. 눕방 시작했니? 그러면 죽어야지. 하나, 둘, 셋. 그렇지. 개꿀이죠? 자, 피카츄 일로와. 피카츄 일로와. 자, 근접해가지고 하나, 둘, 셋이다 임마 자식아. 야, 퇴다 임마. 그렇지. 자, 마릴리가 침 뱉어가지고 피카츄 죽였죠? 피카츄는 피가죽이다 이 말이야. 자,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서 로토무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는 길에 가지 하나 잡아주고요. 자, 슬슬 눈치 보면서 한 마리 동떨어지는 애들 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만보? 잠만보 하나, 둘, 잘 가라 자식아. 어우, 진짜 세다. 타격감 뭐냐 이거?
아쿠아테일 타격감이 달라졌는데? 이건 거의 뭐 타격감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딜이 올라가니까 한 방 한 방이 타격감이 너무 좋아. 지금 계속 쓰고 싶어. 아쿠아테일 그냥 계속 쓰고 싶어요. 자, 이제 내려와서 갈가부기 싸움 해야겠죠? 이상의 꽃 왔지만, 자, 얘네들은 좀 무섭다. 이 뚱뚱한 애들은 좀 무섭고, 잠깐, 이건 할만하지. 하나, 둘, 컷이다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괴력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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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나, 둘, 셋. 와, 진짜 세다. 와, 진짜 타격감이 달라졌어. 와, 이거 임팩트는 변한 게 없는데 왠지 막 더 임팩트가 좋아진 느낌이에요 지금. 자, 마지막 갈가부기까지 먹어주면서 깔끔하게 이제 승기를 잡고 있죠. 썬더가 나오는데 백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썬더 한 2분 5초쯤에 백도 들어가면서 100골 넣고 시작할게요. 우리 팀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어? 먹잇감이 온다. 일로와. 하나, 둘이다 임마 자식아. 바로 들어갑니다. 이상의 꽃이 먹잇감이 아주 그냥 제 적재적소에 잘 왔죠? 여기서 100골 넣어주면서 이렇게 썬더 치지 않고 후방으로 갑니다. 마릴리는 썬더 치지 않고 후방으로 가서 후방에 있는 유닛들 따버리도록 할게요. 피카츄? 피카츄 따야지. 괴력몬 일로와. 괴력몬 하나, 둘이다. 이제 셋이다 임마 자식아. 피카츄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딜러들, 모코나이퍼? 어딜 보냐? 어디 보냐? 야, 궁박어. 야, 딜러들 다 따. 나이스. 모코나이퍼 따고 개꿀이죠? 이상의 꽃? 야, 이거 맞다이 떠보자. 내가 레벨 더 높거든? 야, 진짜 세. 막, 와, 씨. 야, 진짜, 궁까지 박지? 하지만 무섭지 않아. 나 만렙 풀 스택 마릴리 1대1? 안 무섭지? 일로와, 이 자식아. 오케이, 썬더 우리가 먹었죠? 네, 딜러들 어그로 끄는 사이에 우리 팀이 썬더 깔끔하게 먹어줬습니다. 아주 좋아. 항복까지 받아내면서 끝! 자, 394대 188골로 285골 나 혼자 넣어주면서 MVP 따내면서 마릴리 깔끔하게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성적표 한번 보도록 할까요? 13kill 3도움 해주면서 와, 킬 이렇게 많이 했다고? 역시 마릴리 아쿠아테일 임팩트가 역시 남다르다 했어. 너무 강력했죠? 13kill 뽑아내면서 거의 무쌍 찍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딜량 한번 보도록 할까요? 7만 딜 꽂아 넣으면서 딜량 1위를 해버리는 모습입니다. 마릴리 이번에 아쿠아테일 버프 먹으면서 상당히 마음에 들거든요. 전 지금 딜이 올라가면서 뭔가 타격감까지 바뀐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여러분, 그래서 마릴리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